예, 안녕하세요. 제1회 마임워크샵 팬터마임을 진행하게 된 마임이스트 김성연이라고 합니다. 단 4회의 프리미엄 마임 수업으로 훈련과 작품 구성 그리고 공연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함께하게 됩니다. 저는 국내 41번째 마임이스트이고요. 현재 한국마임협의회 회원으로서 2012년 제1회 김성연의 월간 마임을 시작으로 현재는 107회 월간 마임을 앞두고 있습니다. 마임 워크샵에 참여하신 분들은 워크샵을 통해서 창작되어진 개인 작품 발표를 저와 함께 108회 월간 마임 무대에서 발표하고자 합니다. 마임이란 건 텅 비어있는 무대에 한 명의 배우가 등장하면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마법이 시작됩니다. 제1회 김성연의 마임 워크샵 팬터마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